한마디로 얘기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눈밖에 날 경우에 본인 역시도 허수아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는 검찰 동우회라는 조직이 있는데 이 조직이 어저께 이 윤석열 대통령 이 판단이 딱 나오고 난 다음에 문자가 돕니다. 어떤 문자가 도냐면 회원들의 도움과 협조 덕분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라고 합니다. 그게요, 역대 이 검찰총장들부터 시작해서 검사들이 다 소속되어 있는 검찰 동우회란 조직인데 예, 검사뿐만 아니라 다 이 법조인들은 연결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?
네.
아마도 전방위적인 로비 비슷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보고요. 그런 것들에 심우정 검찰총장은 자신은 검찰 동우회와 아무 관계가 없다라고 했지만 작년에 이미 행사 때 공식적으로 참석한 것이 드러나왔습니다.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이제 연결이 돼서 심우정 검찰총장이 대단히 부적절한 결정이 있었다고 봅니다.
알겠습니다.